자, 다음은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입니다. 자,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니까 그걸 활용해서 최대 최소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쉬운 문제부터 볼게요. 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의 문제는, 최대 최소 문제는 첫 번째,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고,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고 상황에 맞게 정의역으로 끊어서, 정의역, 정의역 범위로 끊어서 끊음, 거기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심플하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고 그 다음에 정의역을 잡아서 그 다음에 최대 최소를 찾아주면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필요한 그래프의 개형은 뭐냐면 증가냐 감소냐 이겁니다. 증가냐 감소냐. 그러니까 뭐 지수함수를 그리기 위해서 필요했던 내용들을 뭐 점근선이라든지 그다음에 점 두 개 뭐 이런 거 아무 필요 없이 그냥 증가다, 증가냐 감소냐 그것만 따져서 그래프를 그리고 범위를 끊고 최대 최소만 찾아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증가 감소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a가 일보다 큰지, 그 다음에 영에서 a가 일 사이 값인지 이 두 가지만 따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심플하게 풀 수 있는 문제 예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y가 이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봅시다. 마이너스 일부터 x는 일까지. 자, 요 녀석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라는 문제입니다. 당연히 이 그래프를 그릴 때는 얘를 영으로 잡았을 때 점근선이 y는 삼이고 점 두 개를 찍어서 정확하게 그린 다음에 문제를 풀어도 되지만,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에서는 그냥 개형만 그리면 된다고요. 그럼 개형은 밑수만 보면 되니까 밑수가 이라서 일보다 큽니다. 일보다 크니까 이 녀석의 그래프는 증가, 이걸로 끝입니다. 이렇게. x축도 필요 없고 y축도 필요 없고 점근선도 필요 없어요. 그냥 증가네, 이걸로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x를 끊어줍니다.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일까지로 끊기죠, 그죠? 그럼 요 범위 내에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니까 따라서 요때가 최대, 이때가 최소, 이게 답이에요. 따라서 최대는 일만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에프 일이 최대가 되는 거고 최소값은 에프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숫자 대입해서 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 최대인지 최소인지를 찾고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찾을 때 그래프의 개형은 밑수가 일보다 크다, 작다 요것만 따져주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하나 더 들어봅시다. 자, y는 오의 마이너스 x 곱하기 오, 삼의 곱하기 곱하기 삼의 x, 삼의 x 요 녀석의 그 다음에 이제 범위는 마이너스 삼부터 x는 일까지 잡을까요? 이렇게 요 녀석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봅시다. 자, 얘는 뭐 지수 두 개가 곱해져 있지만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오의 마이너스 x, 삼의 x니까 얘를 x 하나로 묶어주게 되면 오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오분의 삼의 x니까 삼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오분의 삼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의 그래프의 개형은, 그래프의 개형은 오분의 삼이라서 일보다 작죠? 일보다 작으니까 감소하는 그래프, 이걸로 끝입니다. 그냥.
감소하게 그려놓고 범위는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만 찾으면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요 범위 내에서, 요 범위 내에서 여기가 최대가 되는 거고, 최대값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되고요. 최소값은 여기다가 일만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 최소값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면 아무 문제가 없죠. 그죠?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 개형을 그려놓고 끊어놓고 어디가 최소, 최대고 어디가 최소인지를 찾는다. 이게 첫 번째 풀이입니다. 이거 되게 쉬운 거죠. 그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그래프를 못 그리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프를 못 그리는 거. 우리는 간단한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는 있지만 복잡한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못 그리거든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음, 자, y는, y는 자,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부터 x는 삼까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 녀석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라고 문제가 나왔다고 봅시다. 자, 얘는 간단한 지수함수가 아니죠. 여기 위에 지금 현재 일 차가 아니라 이 차가 되어 있으니까 간단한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아니고 여러분들은 그래프를 못 그립니다, 이거. 그럼 그래프를 못 그리는데 어떻게 하나요? 자, 그래프를 못 그리지만 요 전체, 자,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이를 전체를 t라고 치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치환을 한번 하면 요 식 자체는 뭐로 바뀌냐면 이의 t제곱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요 녀석을 전체를 t라고 치환을 한 겁니다. 자, 그럼 y는 이의 t가 된다면 우리는 t가 커지면 y도 커지죠. 그죠? 이의 t제곱은, 자, 이만 보면 밑수가 일보다 크니까 요 녀석 t가 커지면 y도 커지는 거고요. 반대로 t가 작아지면 y도 작아지는 겁니다. 이 녀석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따라서 우리는, 우리는 y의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t의 최대 최소를 구해서 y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t가 가장 클 때 y도 제일 크고 t가 가장 작을 때 y도 가장 작다. 따라서 우리는 y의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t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따라서 t는 x에 관한 이 차 함수니까 요 녀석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t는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요 녀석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축이 이죠. 이렇게 대칭축이 이입니다. 이렇게. 잘 모르겠으면은 그 한인기 선생님 강의를 좀 들으세요. 앞에 이제 이 차 함수 개형 찾는, 아시겠죠? 자, 그래서 t가 이, 그러니까 x가 이일 때, 그러니까 요 녀석 그래프 가로를 t, 세로를 x라고 잡으면 요 그래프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돼 있죠. 그럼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죠? 맞죠? 따라서 t의 범위는, t의 범위는 요때가 최소가 되니까 여기 x 대신에 이를 대입하면 사 빼기 팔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에서 출발을 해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니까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더하기 일 해서 육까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가로축 x, 세로축 t로 만들었을 때 t랑 x의 그래프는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변하면 t는 여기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육까지 변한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t의 범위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죠? 그럼 끝났습니다. T의 최대값이 육이니까 t가 육일 때, t가 육일 때 y는 최대값, 최대값 뭐를 갖는다? 최대값 이의 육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t가 마이너스 삼일 때, t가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값, 최소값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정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쪽 자리, 지수 자리에 이상한 일 차식이 아니라 이상한 식이 들어오면 이렇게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자, 하나 더 해봅시다. 하나 더 해봅시다. 세 번째. 세 번째. 자, 세 번째 어떤 거냐면, 자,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이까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자, y는 사의 x 빼기, 사 엑스 빼기, 이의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삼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최대 최소. 자, 얘도 당연히 밑수가 얘는 두 개 있죠. 사가 있고 밑수가 이가 있고 이렇게 지수끼리 서로 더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얘는 당연하게 그게 없습니다. 그래프를 못 그려요. 그럼 그래프를 못 그리지만 이 문제는 여기 이의 x제곱이랑 사의 x제곱은 제곱의 관계가 있죠. 그래서 그냥 치환해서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 t라고 치환하면, 그래서 사의 x제곱은 얘의 제곱이니까 이의 x를 t라고 치환하면 y는 사의 x는 t의 제곱이 되고요. 여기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은 이의 x 곱하기 이의 일 제곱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얘는 t이기 때문에 요 녀석은 마이너스 이티가 되는 거고 플러스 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죠? 맞죠? 따라서 이의 x를 t라고 잡아주면 요식 자체는 t에 관한 평범한 이 차 함수 문제로 바뀌는 겁니다. 자, 이 차 함수 문제로 바뀌었으면, 바뀌었으면 이제 t의 범위를 구해야죠. 그죠? t의 범위를 구하면, 자, t는 이의 x제곱이고 x가 마, 그러니까 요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 그죠? 그런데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t의 범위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t의 범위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분의 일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t의 범위는 x가 이일 때 사까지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죠? 맞죠? 그럼 결국 이런 지수함수 문제가 이런 무슨 이런 이차함수 문제로 바뀐다 이겁니다. 자, 그럼 끝났습니다. 그럼 요것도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이고 축이 일입니다. 그죠? 축이 일 이렇게 만들어져요. 축이 일. 그러면 t가 이분의 일부터 사까지니까 여기 이분의 일은 가깝게 있고 사는 멀리 있죠. 그죠? 그럼 그래프의 모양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니까 결국 t가 사일 때 최대값을 갖습니다. 그죠? t가 사일 때 최대값 대입하면 사, 사, 십육 빼기 팔 플러스 삼이니까 얘는 십일. 따라서 t가 사일 때 최대값 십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최소값은 t가 일일 때죠. 그죠? t가 일일 때 최소값은, 최소값은 일 대입하면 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이 함수의 최대값은 십일, 최소값은 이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뭐 잘 따라올 수 있죠, 그죠? 그래프를 그려주는 쉬운 문제들이 있고, 그 다음 치환하는 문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 어, 네 번째는 여기 하지 말고 여기다 쓸게요. 자, 이 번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치환하는 것 중에서 조금 복잡한, 문-, 조금 재밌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뭐가 있냐면, 자, y는, y는, 자, 육 곱하기 삼의 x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에 구의 x 더하기 구의 마이너스 x의, 의 최대값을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최대값을 구하세요. 자, 살펴봅시다. 자, 얘는 미수가 네 개죠. 여기 삼, 그 다음 삼분의 일, 삼의 마이너스 x니까 삼분의 일, 여기는 구, 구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미수가 네 개니까 한꺼번에 그래프를 그리는 건 안 되고, 그 다음에 치환하려고 보니까 동일한 비슷해 보이는 게 한 네 개 정도 있으니까 좀 힘들죠. 그래서 얘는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자, 얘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 요 녀석은 을 제곱하면 이 식이 나옵니다. 얘가 포함된 식이 나와요. 그래서 얘는 치환을 뭐로 하냐면, 치환을 뭐로 하냐면 삼의 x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x를 t라고 치환합니다. 자, 요걸 t라고 치환하면 요 녀석 보죠. 구의 x 더하기 구의 마이너스 x는 구의 더, 구의 x 더하기 구의 마이너스 x는 요거 양변을 제곱했을 때 요거 제곱하면 구의 x, 요거 제곱하면 구의 마이너스 x, 두 개 곱하면 이니까 플러스 이는 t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자, 다시 요걸 제곱하면 이렇게, 요거 제곱하면 이렇게 나오니까 결국 구의 x 더하기 구의 마이너스 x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얘를 t라고 치환하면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나오니까 따라서 준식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육 티의 마이너스 t의 제곱 빼기 이 이렇게 돼서 얘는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육 티 플러스 이라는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를 t라고 치환하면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된다. 얘가 중요한 첫 번째 조건이고, 자, 두 번째 조건은 얘를 t라고 치환하면 t의 범위가 생깁니다. 다시 얘를 t라고 치환하면 요거 요 녀석 삼의 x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x의 범위가 생깁니다. 자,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삼의 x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x는 크거나 같다. 이거 산술기하를 쓸 텐데요. 두 배의 루트 곱입니다. 얘랑 얘랑. 두 개의 합은 두 배의 루트 곱보다 크다. 그럼 요거 두 개 곱하면 일이거든요. 일. 따라서 요 녀석의 값은 항상 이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범위가 생깁니다. 자, 요 부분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a의 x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를 t라고 잡았을 때 이걸 치환하는 일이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치환하게 되면, 치환하게 되면, 자, 첫 번째 a의 이엑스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엑스는 t의 제곱 빼기 이가 되고, 그러니까 삼 엑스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x가 t라면 삼의, 그 삼의 제곱이니까 구 엑스 더하기 구의 마이너스 x는 t의 제곱 빼기 이가 된다. 이런 뜻이고, 이게 일 번. 자, 두 번째, t의 범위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생긴다는 것 꼭 머릿속에 영, 염두에 두십시오. 이거 치환하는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아시겠죠? 자, 따라서 이 문제는, 이 문제는 자, 이 문제는, 자, 요걸 보는 순간에, 어, 요거 t라고 치환하고, 그럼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고, t의 범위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생긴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요 녀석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지금 위로 볼록이죠, 그죠? 위로 볼록이고, 얘가 마이너스 t의 제곱 묶고, 빼기 육 티가 되는 거니까, 축이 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삼 이렇게 됩니다. 삼. 그럼 이 녀석의 그래프는, 이 녀석의 그래프는, 자, 여기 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 그죠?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니까 따라서 최대값은, 최대값은 t가 몇일 때? 삼일 때 만들어지겠죠. 그죠? 따라서 최대값은 t가 삼일 때, 최대값은 t가 삼일 때니까 마이너스 구 플러스 열여덟 더하기 이, 따라서 답은 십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게 치환하는 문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시험에는 사 번이 되게 자주 나오니까 좀 잘 기억을 하십시오. 이렇게 에이엑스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를 t라고 치환하면 a의 이 엑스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 엑스는 t의 제곱 빼기 이가 되고, 그 다음에 t는 범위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생긴다. 이거 꼭 명심해 두세요.